안녕하세요. 전파과학사입니다. 이번 시간엔 지난주에 이어 인류 역사를 강타한 전염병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그럼 바로 들어가 볼까요? 십일. 러시아의 페스트. 모스크바에서도 페스트가 유행했습니다. 환자가 발생한 마을을 강제로 격리하자 위기에 처한 주민들은 폭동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당시 약 십만 명의 사람이 죽자 러시아 제국의 황후 예카테리나 대제는 방역 대책으로 모스크바에 있는 모든 공장을 다른 지역으로 옮기도록 포고령을 내리기도 했습니다. 십이. 필라델피아의 황열병. 천칠백구십삼 년에는 미국의 수도가 필라델피아였습니다. 유난히 덥고 비가 많이 내리던 그해 여름, 필라델피아의 괴질이 퍼지면서 하루에 백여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당시에는 알 수 없는 이 병의 원인과 고열 및 근육통과 황달 등의 증상으로 인해 사람들은 이 병을 황열병이라고 불렀습니다. 모기로 인해 전파되는 이 바이러스는 현재 백신이 개발되어 있으나 지금도 주로 열대지방에서 수시로 발병하여 매년 약 이만여 명에 달하는 인명피해를 내고 있습니다. 황열병이 있는 나라로 여행할 때는 반드시 예방주사를 맞고 떠나야 안전합니다. 십삼. 독감의 대유행. 산업혁명이 진행되면서 교통이 크게 발달했습니다. 천팔백팔십구 년 러시아에서 시작된 독감은 빨라진 교통수단을 따라 순식간에 유럽 전역에 퍼져 초기 발병 이후 오 주 만에 발생자 수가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그 결과 유럽에서만 백만 명이 사망하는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십사. 미국의 소아마비 대유행. 천구백십육 년 대유행한 소아마비는 미국에서만 이만 칠천여 명의 환자가 발생했고 그중 육천 명 정도가 사망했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의 조사에 의하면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삼십 년 동안 세계적으로 소아마비 환자가 삼십오만 명이나 발생했다고 합니다. 폴리오 바이러스가 원인인 소아마비는 바이러스에 감염되면 몇 시간 또는 며칠 사이에 주로 다리 근육이 급격히 쇠약해지게 됩니다. 소아마비 환자는 살아남는다고 해도 남은 일생 동안 신체적 장애를 감수해야 하는 무서운 바이러스입니다. 천구백오십사 년 미국의 의학자 세빈이 소아마비 백신을 개발하면서 다행히도 환자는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미국에서는 천칠백칠십구 년 이후 소아마비 환자가 발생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세계보건기구가 소아마비 백신을 세계적으로 보급하고 있지만 의학이 미발달된 가난한 국가에서는 지금도 드물게 환자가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의 루즈벨트 대통령은 삼십구 세에 소아마비에 걸려 보행장애를 가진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십오. 스페인 독감 대유행. 스페인 독감은 악성 전염병이 유행할 때마다 소개되는 대표적인 대역병 사건입니다. 이 년 동안 세계에서 약 오억 명이 독감에 걸렸고 그중 오분의 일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당시 대유행한 독감을 스페인 독감이라고 부르지만 사실 처음 발병한 곳은 스페인이 아니며 정확히 언제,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지는 정확하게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제일 차 세계대전을 치르는 동안 유럽인들은 대부분 쇠약해져 있었고 면역력이 떨어진 사람들 사이에 퍼진 독감 바이러스는 유럽뿐만 아니라 세계로 전파되었습니다. 당시 우리나라에서도 총 인구 칠백육십만 명 중 약 삼십팔 퍼센트가 독감에 걸려 십사만여 명이 사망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때 독감으로 사망한 사람들은 이십에서 사십오 세 사이의 젊은 층이 육십 퍼센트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십육. 아시아 독감 대유행. 천구백오십칠 년 이월 싱가포르와 같은 해 사월 홍콩에서 퍼지기 시작한 독감은 그해 여름 미국의 해안 도시에도 크게 번지고 있었습니다. 이때 세계적으로 일, 이백만 명이 사망했고 미국에서만 십일만 육천여 명이 사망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시아 독감은 오리 체내에 있던 바이러스, 그러니까 조류 독감 바이러스가 인간의 독감 바이러스와 결합하여 생겨난 변형 바이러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십칠. 에이즈 대유행. 지금은 흔히 들을 수 있는 질병이지만 삼십에서 사십여 년 전만 해도 낯선 병명이었던 에이즈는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전 세계에 많이 알려진 병이 되었습니다. 에이즈 또는 에이치아이브이라고 알려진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람은 병균을 퇴치하는 면역력이 악화되고 그로 인해 다른 병에 걸렸을 때 그 사람은 회복하기 어려운 상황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에이즈를 후천 면역 결핍증이라고 합니다. 에이즈는 원래 침팬지의 바이러스였으나 천구백이십 년대 서아프리카에서 인간에게 전염된 것으로 과학자들은 추측하고 있습니다. 현재 사하라 사막 근처의 주민 약 육십사 퍼센트에 해당하는 사천만 명이 이 바이러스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에이즈가 발견되고 수십 년이 지났지만 이를 방역할 백신은 아직 개발되지 않았으며 증상에 따른 치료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천이십 년에 와서 희망적인 새로운 치료법이 보고되고 있다고 하니 긍정적인 소식이 들려오길 기대하는 바입니다. 십팔. 돼지 인플루엔자. 사람에게 독감을 앓게 하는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와 유사한 종류의 바이러스가 새와 돼지에게도 감염되고 있습니다. 조류 독감 바이러스와 돼지 독감 바이러스, 그리고 인간 독감 바이러스는 알엔에이가 서로 비슷하므로 돼지나 새의 바이러스가 사람에게 들어오면 둘 사이 유전자가 새롭게 조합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천구 년 멕시코에서 발병한 돼지 독감 바이러스가 인간에게 전염되기 시작했습니다. 한 해 동안 세계적으로 일억 사천만 명이 감염되어 십오만에서 오십칠만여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돼지 독감은 어린이와 청년들이 더 취약해 사망자의 팔십 퍼센트는 육십오 세 이하였습니다. 현재 돼지 독감도 예방 백신이 개발되어 있습니다. 십구. 서아프리카의 에볼라 바이러스 대유행. 서아프리카에서는 에볼라 바이러스가 크게 퍼져 온몸에서 출혈을 하는 이만 팔천여 명의 환자가 발생하고 그중 일만 일천여 명이 사망했습니다. 첫 에볼라 환자는 이천십삼 년 십이월 기니에서 발생하였으며 이어서 라이베리아, 시에라리온, 나이지리아, 말리 등에서 발생하다가 미국과 유럽에서도 환자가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에볼라에 감염되면 치료약이 없을 뿐만 아니라 백신도 아직 연구 중에 있습니다. 에볼라 바이러스는 박쥐의 바이러스가 인간에게 옮겨온 것으로 추측되고 있습니다.
이십. 지카 바이러스의 대유행. 이천십오 년 전 세계인을 두렵게 만든 지카 바이러스는 남아메리카와 중앙아메리카에서 여러 해 전부터 퍼지고 있었으나 별로 두려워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지카 바이러스는 모기가 전파시키는 바이러스로 어린이나 성인들에게는 별다른 증상을 유발하지 않았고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치유되었기 때문에 심각하게 여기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다 임신한 여성이 지카 바이러스에 감염되면 머리 크기가 정상보다 작은 소두증 아이가 태어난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공포의 바이러스가 되었습니다. 아직 백신이 개발되지 않았으니 주의가 필요한 바이러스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인류는 탄생 이후 지금까지 여러 바이러스와 전쟁을 해왔고 앞으로도 이 전쟁은 계속될 것입니다. 아차 하는 사이에 온 도시를 돌며 사람들의 생명을 위협하고 목숨을 앗아가는 바이러스. 바이러스에 대비하기 위해 우리는 늘 긴장을 늦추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아직도 진행 중인 지긋지긋한 코로나 십구와의 전쟁에서 승리하길 염원하며 다음 주에는 더욱 유익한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